네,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세종시의 도시재생 소식을 전해드리는 도시재생 주간브리핑. 벌써 11월 둘째 주가 됐네요. 11월 둘째 주 주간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장덕순 코디네이터님 함께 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장덕순입니다.
왜 멀리 계세요 오늘은?
뭐가 멀리 있죠?
짠 하고 보니까 이쪽에 손님들이 계시네. 아, 어색하다. 예. 함께 오신 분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의면에서 두 분이 오셨습니다. <laughs> 전의면 사회적 협동조합의 천영옥 이사장님 함께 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역시 전의면에서 오셨습니다. 전의면 농촌중심지 활성화 사업의 성수훈 사무장님 함께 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의에서 오셨죠?
네.
전의가 조치원보다 북쪽인가요? 남쪽인가요?
북쪽으로 알고 있습니다.
춥죠?
춥습니다. <laughs> 너무 추워서.
추우신 것 같아요.
저희 둘 다 북극에서 온 것 같네요,
이불을.
네.
둘이.
아까 뭐라고 그랬죠? 포대기를 쓰고 오셨다고? 네. 두 분 진짜 춥다. 네, 좋습니다. 눈 내리는 자료화면 없으신가요? <laughs> 좋습니다. 추운 전의면에서 오셨습니다. 잠시 뒤에 전의면 소식을 직접 두 분의 말씀을 통해서 듣도록 하고요. 한 주간의 도시재생 브리핑 시작해 주시죠.
네. 우선 도시 재생정책 분야입니다. 저희 도시재생지원센터에서는 그 도시재생 한마당 국토교통부에서 주최하는 한마당에 이제 참가하기 위해서 11월 12일 금요일 날 신청서를 제출할 예정으로 돼 있습니다.
네.
그래서 12월 15일부터 17일까지 청주시 문화제조창 일원에서 국토교통부 주최 도시재생 한마당이 예정돼 있습니다.
와, 지난주인가요? 지난주에 저희가 그 전주에 도시재생 산업박람회에서 최우수상을 받았다.
네.
그리고 지역기업 경진대회에서 우리 그 학생들이 우수상을 또 수상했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리기가 무섭게 또 한마당이라고 하는 박람회에 참석을 한다고요?
우수상을 받았죠. 힘드네요.
이게 올해 코로나 상황에서 올 상반기 밀려있던 부분들이 위드 코로나 상황이 되면서 하반기로 몰려서 그렇습니다.
네.
다행인 것은 도시재생의 큰 축제 양대 산맥이라고 할 수 있죠. 산업박람회와 도시재생 한마당이 연기되거나 또 취소되지 않고 정상적으로 조금 몰린 경향은 있지만 개최된다는 사실에 좀 박수를 보냅니다. 또 다른 아이템을 가지고 또 박람회에 참여해야겠네요. 네.
네. 다음은 뉴딜 정책 분야입니다. 조치원역 일원 중심시가지역 뉴딜 사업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치원읍 번암리 우리동네 살리기 뉴딜 사업 잘 진행이 되고 있고요. 뉴딜 사업 분야에서 조치원읍 상리 도시재생 뉴딜 사업 일반 근린형이 진행 중인데요. 청자장 복합문화공간 조성 관련해서 전기차 충전소를 구축을 관련해서 한전하고 협약을 추진했습니다. 그래서 10월 29일 날 협약이 됐고요.
네.
거기에 이제 아마 전기차 충전소 시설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원래 상리 지역이 공기업 제한형으로 했죠.
네네.
LH와 한전과 또 어디죠?
네. LH 한전 또 어디였는지 생각이 안 나네요, 갑자기.
한전. 이렇게 예.
네.
그래서 한전의 역할이 무엇인가 궁금했었는데 이제 본 역할을 보여주시네요. 네.
네.
다음 우리가 까먹었던 지금 기억을 못하는 그 기업체의 역할이 이제 또 나오겠죠. 그때 되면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청자장 복합문화공간이 조성 중인데요.
네.
준공식을 대행할 용역을 <laughs> 추진하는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11월 11일에. 네.
이게 주민들하고 함께 하겠죠?
네.
당연히.
물론 그렇게 하겠죠.
그렇죠?
용역은 졌지만.
상리 지역의 마을관리 협동조합도 만들어져서 지금 아직은 그 역량 등을 강화시키고 하는 작업들을 계속 진행을 하는데 여하튼 주민들의 축제가 되었으면 합니다.
네.
네.
도시 활성화 분야입니다. 침산지구 사회적 경제 육성 사업이 진행 중인데요. 침산추월센터의 카페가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11시부터 오전 그리고 밤 9시까지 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운영을 하고 있고요.
네.
월요일에 가시면 문이 닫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시면 안 되고요.
월요일은 휴무입니까?
네, 휴무입니다. 그리고 마을 야영장 공식 오픈이 11월 13일 토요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픈식은 이미 했고요. 그래서 공식적으로 이제 주민들이나 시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시간은 11월 13일부터가 되겠습니다.
지난주에 회의인가요? 뭘 끝내고 그 과장님과 계장님과 그 침산초월 카페를 갔었잖아요.
네. 네.
굉장히 잘 해놨죠. 그리고 예상외로 그 마을 안쪽에도 사람들이 바글바글바글 하는 모습들을 봤습니다.
괜찮더라고요. 네.
더 대박나는 그런 마을 카페가 됐으면 합니다.
네. 문화재생 분야입니다. 농촌 중심지 활성화 사업들이 진행 중입니다. 잘 진행이 되고 있고요.
<laughs> 잘 진행되는 거 맞아요?
그리고 네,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별탈 없이. 그리고 도시재생지원센터에서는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2021 도시재생 한마당 관련해가지고 이제 센터에서도 준비 전시자료를 목록을 이제 작성한다든지 관련 서류나 이런 것들을 국토교통부에 제출하는 단계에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도시재생 투어가 지금 춘천에서 춘천 근화 소양센터라는 곳에서 10월 28일부터 10월 29일까지 도시재생 투어를 진행했고요.
네. 춘천에서는 한 5번 정도 오시는 것 같아요. 계속 모든 분들이 계속 돌아가면서 코로나 상황에서 버스 몇 대로 우르르 올 수가 없으니까 소수의 인원으로 나누어서 계속 오는데 덕분에 글쎄요, 좋은 것인지 모르겠네요.
자주 오시는 것 같아요. 네. 네네.
덕분에 우리 그 해설사분들 정신없이 해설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네.
네.
그리고 도시재생 투어가 이제 인천에서도 인천 도시재생지원센터에서 11월 9일에 이제 투어를 진행을 했고요.
어제 오셨었죠? 예, 센터장님하고. 예.
그리고 청춘조치원 문화재 관련해서 투어를 하기 위해서 도시재생 문화해설사들이 이제 그 투어에 참여해서 프로그램을 같이 진행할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요하게 또 주민들이 제안하고 논의가 됐던 내용들이 지난 화요일 자료로 올라와 있네요.
네. 한 세 가지 정도가 이제 올라왔는데요. 첫 번째로는 지금 대동초등학교 앞에 버스 승강장을 이설하는 거에 대해서 검토 사항이 올라왔습니다.
네. 네.
기존에 이제 대동초등학교와 그리고 세상의 빛교회 사이에 버스 승강장이 있는데요. 저희가 이번에 이제 보건소를 확장 이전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보건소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네네.
그리고 철길 건너에 동부권에 사시는 분들이 버스를 타고 이용하시면 보건소 앞에 쓰는 게 좋겠다는 의견들이 많으셔가지고 요걸 이전해야겠다는 의견이 올라와서 화요회의에서 검토가 됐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러네요. 기존에 세상의 빛교회하고 대동초등학교 정문 들어가는 쪽하고 그 사이에 있는데 여기가 통행량이 굉장히 많아요.
네네. 그렇죠. 네. 굉장히 많죠.
그리고 바로 뒤에 이제 세상의 빛교회 주차장들이 쭉 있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 주차장을 주차요금을 받고 하는 것이 아니니까 출퇴근 아이들 통학 시간에 퇴학이라나요?
그렇죠.
뭐라고 하죠? 학교를 마치고 나오는 걸 뭐라고 하죠?
하교.
퇴근.
하교. 퇴근도 안 맞고 퇴학도 안 맞아요. 퇴학은 좀 심하다.
하교.
퇴교? 퇴교?
하교. 태교.
퇴근이요?
하교.
하교. 죄송합니다. 아이들 하교할 시간에 그 학원 차량들이 그 주차장에 계속 있고 또 그 통행로를 또 통행로에 주정차를 굉장히 많이 하는 바람에 안전사고들이 크고 작은 안전사고들이 많이 발생을 했었던 것 같은데요.
네.
새로 만든 보건소, 그렇죠?
네.
보건소 앞에 깔끔한 공간에 안전하고 쾌적한, 그렇죠? 버스베이가 만들어주기를 바랍니다. 버스 정류장이.
보건소를 이용하시는 주된 이용객들 자체도 일단 연령대가 상당히 높거든요.
네네.
그래서 안전한 쪽으로 이전하는 게 옳다고 보여집니다.
네, 좋습니다. 3일 아파트 앞 교차로?
다음은 3일 아파트 교차로 개선 검토 사항이 올라왔는데요.
이거 뭐죠? 네. 네.
지금 그 기존에 있던 3일 아파트에 이제 4차선 도로가 돼 있었어요.
네.
근데 이제 4차선 도로의 반대쪽에 계시는 주민들이 그쪽에 차량 진출입이나 이런 게 불편하다고 해서 저희 시에서 이제 공사를 했는데 회전 교차로를 만들었어요.
네. 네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 4차선에서 회전교차로로 들어오게 되면 2차선으로 변경이 돼버리는 거예요. 차량 사이즈가. 그러다 보니 그 안에서 어떤 사고라든지 이런 것들이 되면 도로 전체가 전부 이제 정체될 위험들이 있고, 그리고 그 앞에 3일 아파트 앞에는 저희가 지금 동서연결도로라고 해가지고 약 400억이 넘는 금액을 들여서 연결도로를 뚫는데 그 앞에도 회전교차로가 이제 준설이 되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그 지하차도 자체도 4차선으로 계획이 돼 있어요. 그래서 차량 통행량이 상당히 많은데 요 부분에 병목 현상이 발생할 수 있다, 이런 예상이 많이 되고 있고 민원 또한 이제 접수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지금 보시면 지금 왕복 4차로에서 그렇죠? 지금 여기면 차선이 하나씩밖에 없네요.
네. 그렇죠. 저 반대쪽에서 오는 차는 한 차선 이용하고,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거기는 도는 구간이고요.
네.
가운데는.
또 한 차선이고.
네.
병목 현상이 발생할 수밖에 없네요. 여기도.
저번에 얼마 전에 그 안에서 회전 구간에서 차가 한 대가 이제 선 모양이에요.
네.
고장이 나서. 그랬더니 그 앞에 저 앞에 있는 육교까지 차량이 밀려가지고 한번 난리가 났었답니다.
아.
그래서 그 민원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왔고, 그래서 이거 개선을 해야 된다는 의견들이 지금 들어왔는데, 아, 네, 어려운 일입니다.
네. 지금 상황에서는 지금 회전, 이 자료를 보니까 회전 반경이나 이런 것들이 최소화시키는 상황이라서 더 이상의 확장은 좀 힘들다라는 의견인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네.
사실 제가 봐도 그럴 것 같습니다. 주변으로 확장할 수 있는 공간도 없고. 예.
건축물들이 이미 다 자리를 잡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저걸 매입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 그래서 조금 어려운 상황이 있습니다.
네. 아무쪼록 해안을 좀 힘들긴 해도 해안을 만들어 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다음으로는 조치원 배수구역 도시침수 예방사업에 대해서 상하수도과에서 와서 설명을 했습니다.
네. 이것은 저도 자료를 봤는데 굉장히 자료가 많죠.
네. 네, 굉장히 자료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따로 한번 상수과의 담당 선생님을 모시고 좀 얘기를 나눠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별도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이상으로 한 주간의 주간브리핑 간략하게 우리 장덕순 코디네이터님께서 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두 분 손님들 오셨는데요. 왜 오셨죠?
아, 저희 그 전의면에 12월 달에 큰 행사가 하나 있어요.
네네. 네.
그래서 그걸 준비하기 위해서 협의회가 좀 있었고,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을 해결하려고 왔다가 여러분들께 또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네. 네. 12월 달에 큰 행사가 뭐죠?
중심지 활성화 사업으로 전의면에 이제 2021년도 12월 3일 금요일에 준공식을 열 계획이 있습니다.
12월 3일,
3일 오후 3시입니다.
3일 오후 3시.
네.
어디에서요?
전의 초등학교 바로 앞에 전의 청소년 문화센터라고 새로 이 3층 건물을 이제 신축을 했고요.
네. 네네. 네.
네, 전의면 운주산로에 있습니다.
전의면 운주산로에.
네, 전의면에 뭐 길이 그거 하나밖에 없어서 여러분들 찾기 쉬우실 거예요. 그리고 그동안 그 면 지역에 아이들이 머물 수 있는 공간이 저희는 그 지역아동센터도 없는 상황이고 뭐 방과후 돌봄이라던가 이제 이런 활동이 있지 않았었고 이제 또 경력 단절 여성이나 아니면은 노인분들께서도 그 중심권에서 이용할 수 있는 그 공공성을 띈 건물이 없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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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개관이 상당히 기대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은 개관식까지는 아니지만 일단 건물이 오픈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12월 달 첫 번째 주에 여러분들이 직접 들어가서 보실 수 있도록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료를 보내주셨나요? 거기?
자료 안 주셨죠?
자료요? 자료를 보내드리지 못했습니다. 저희가
어쩐지 자료를 계속 찾고 있는데 엉뚱한 자료들이 나와요.
그랬더니 계속 자료를 찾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 마침 자료가 떴어요. 죄송합니다. 긴급뉴스. 11월 8일 월요일에 북세종 마을 기록 활동가 면접 하셨네요. 2시부터 4시까지. 지금 여기 적혀 계신 분들은 다 선정이 되셨나요?
한 분 빼고 이제 7분이 선정이 되셨습니다.
네. 아, 원래 8분 선정하신다고 하셨던 것 같은데 또 엉뚱한 영상이 또 올라가네.
자료가 없어요.
아, 좋습니다.
자료를 <laughs> 보내주시죠.
자료를 지금 어디로 보내드리면 보여드릴 수 있나요?
정일환 영상위원장님 카톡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좋습니다. 12월 3일 날 오후 3시에
네.
정확한 명칭이 뭐죠? 전의면
전의 청소년 문화센터입니다.
전의 청소년문화센터.
네.
그 운주산로가
네.
전의역 쪽에서 나와서 그 메인 도로죠.
네. 네.
그 도로를 따라서 향교 쪽으로 가는 그 길이죠.
네, 네.
향교 면사무소 쪽으로 가는 길에 오른편에 있는 것이죠.
네, 네.
예전 우체국, 지금 우체국 있죠?
네, 있어요.
우체국 옆에 공간이죠.
네, 네.
우체국과 담장이 있나요?
네, 담이 있어요.
아, 알겠습니다.
네.
우체국으로 들어가시면 안 되고요. 다른 길로. 골목길 안에 있죠.
아니요, 대로변에 있어요.
몇 미터 들어가나요? 아, 앞에 건물도 다 해서,
네, 전의면에 딱 오시면 그 건물을 안 볼 수가 없을 만큼 그 건물, 그 동네 안에서 큰 건물이에요.
네.
그래서 찾기 쉬우실 거고요. 저희가 지금 조감도가 있어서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기 사무장님 그 자료 갖고 오신 거 아닌가요? 카메라 앞에다 한번 비춰주시죠.
아, 예, 여기 조감도 있네요.
조감도 있네요.
회의 자료라서.
가셔야 돼요? 더 앞으로, 카메라 앞으로. 저 앞으로. 네. 이쪽 카메라.
네.
가시라니까요, 앞으로. 네, 가서 보여주세요. 괜찮아요.
<laughs> 카메라 어디? <laughs> 가운데로.
오케이, 오케이. 이쁘네.
네.
아, 총 3층으로 만들어지네요.
네, 1층이 커뮤니티 교육장, 2층이 공연장, 3층이 청소년 공간이에요.
예. 네.
연면적이 얼마나 돼요? 상당히 커 보이는데?
굉장히 넓습니다. 저게 건물보다 실제로 뒤편에 있는 그 잔디광장이 훨씬 넓은데요.
예.
원래는 저 건물의 한 3배 정도 예상을 했었다가 지금 축소가 됐죠. 그 매장문화재 발굴로 인해서 저희는 그 눈에 보이는 자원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땅속에도 자원이 있다는 거 <laughs> 자랑이네요.
그 매장 문화재가 무엇인지 저는 아는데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
전의면의 전의초등학교 자리가 옛날 조선시대 관아터라고 해요.
네.
관아라고 하면 이제 지금으로 쳐도 관청의 역할을 하는 곳인데 그 공간이 지금까지는 그 지도상에만 존재하던 공간이었는데 네, 현존하는 유일한 그 실물이 발견이 된 거죠.
네네. 네네.
그래서 문화재위원회에서 요거 위에는 건물이나 나무를 심지 않도록 했으면 좋겠고, 예, 보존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결론을 내려주셨어요.
관아터에 관아 건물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주춧돌이나 그 터가 발견이 된 것이죠.
네, 맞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그때 당시 발굴됐던 거 보면은 이 주변에서 만들어진 걸로 추정되는 도자기 파편이라던가 뭐 집자리의 모양이 그대로 드러나기 때문에 어떤 형태의 건물이었을지 예상할 수가 있고 또 지도를 그 비추어 봤을 적에 어느 정도의 거리에 떨어져 있는 건물인지 어느 규모의 관아터였을지를 예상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발굴이 됐죠.
예. 아, 좋습니다. 힘드시죠? 잠깐만. <laughs> 그 잔디광장 아래에 매장이 돼 있는 문화재를 우리 뭐 다른 지역의 문화재 복원하면 그 뭐 건축물을 다시 세우거나 하지 않아도 아크릴이나 이런 것들을 깔아가지고 그 안에 그 건축물의 형태나 그 바닥 면적 이런 것, 바닥 구조나 이런 것들을 좀 볼 수 있도록 많은 시민들께서 볼 수 있도록 좀 어떤 프로그램을 좀 동원을 하든 한번 예산 만들어서 진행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네. 네. 네, 좋을 것 같아요. 네.
특히나 지금 나성동의 새로운 백제터 뭐 이런 것들이 발굴되고 하는 상황에서, 그리고 전의면의 이성, 그렇죠?
음. 음. 음.
금이성 위에 이성이 있죠?
네. 네. 네, 네.
그 작은 성이지만 역사적으로 굉장히 가치가 있는 성이다라고 해서 문화재과에서 세종시 문화재 관광문화재과에서 그 부분을 문화재과에서 지금 발굴하고 하는 작업들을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와 더불어서 숨어있는 우리 자원들, 역사 자원, 문화유산들을 찾아내서 조명하는 작업들이 함께 되었으면 하는 생각이 드네요.
네네. 그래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네.
같은 날 12월 3일 준공식 이후에 저희가 이제 지역문화예술 발굴과 겸해서 이제 지원 활동으로 음악회를 하나 개최를 할 예정에 있습니다.
네. 네네.
그 땅속에 묻혀있는 매장 문화재뿐만 예, 못지않은 그런 자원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그 1930년대에 전의 지역에서 어린 시절을 보낸 그 김준현이라고 하는 피리 명인이 있었어요.
피리명인이요?
네, 아직까지 그 자세한 내용이 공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그 인물 자원을 발굴을 해서 많은 분들께 소개하는 그런 시간이 그 청소년 문화센터 개관과 더불어 같은 날 이루어질 예정에 있고요. 피리 명인이라고 하면 지금으로 치면 국립국악원에 해당되는 옛 그 기관에서 피리 연주자로 활동을 한 경력이 있고 그때 당시에도 녹음을 했었기 때문에 그분이 연주했던 그 음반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신문 기사가 다량 있고요. 또 뭐 외국에서 피리 공연을 했었던 그런 기록들도 남아 있고 해서 세종 지역에 특히 전의
네. 그분과 세종 또는 전의 지역과 어떤 연관이 있나요?
지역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던 분이에요. 전의에서 태어나고 자란 분이죠.
아, 그러시구나.
네, 그래서 처음으로 알리는 그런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전의에서 굉장히 잘하시네요. 무슨 관계가 있으세요?
아, 저희, 네.
어때요?
<laughs> 이런 자원들을 찾아내는 것으로 인해서 지역 주민들이 살아가는데 그 많은 그 지역에 대한 자긍심도 가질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죠. 지역에 대한 장소 자산을 발굴하고 하는 것이 지역을 활성화시키는 가장 기본적인 일이지 않습니까? 좋습니다. 아, 또 무슨 프로그램이 있나요? 우리 성수훈 사무장님께 여쭤보겠습니다. 그 준공식하고 공연하고 또 여기가 청소년 문화센터잖아요.
아, 공연, 네.
이제 아이들이 와서 그날 즐기고 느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공연 말고 또 다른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공연 말고 저희가 이제 전시, 그간에 했던 아이들이 만들었던 그리고 주역 주민이 만들었던 작품들을 전시를 할 거고요. 그리고 아이들 동아리가 있습니다. 저희 문화동아리 사업으로 추진된 동아리, 네.
아이들 동아리가 있어요? 무슨 무슨 동아리가 있죠, 아이들이?
아이들이 참여한 동아리예요.
예.
그래서 거기서 이제 나도과학자라는 동아리가 있고 그리고 생태 해설사라는 동아리가 있는데 이제 나도과학자는 아이들이 직접 참여를 해서 이제 동아리 기간 그 과정을 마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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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를 봐주시고 말씀하세요. 네.
그 과정의 <laughs> 결과물로 이제 그 준공식 날부터 시작을 해서 전시와 이제 아이들이 좀 체험할 수 있는 것들을 좀 준비를 해가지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전시 체험, 공연 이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많이 오시면 좋겠습니다.
공연은 몇 시입니까?
공연은 지금 아까 말씀하신 그 공연을 중심으로 해서 저희가 시간은 5시로 예정돼 있거든요.
공연은 오후,
12월 3일 금요일,
오후 5시.
오후 5시. 네.
네, 오후 5시. 그럼 새벽이겠어요? 새벽에 필이 좋습니다.
5시로 우선은 예정돼 있습니다.
오후 5시.
네.
그리고 아이들 체험은 몇 시부터 하나요?
체험은 저희가 그 준공식 시작과 그 딱 기념식 끝나고부터는 그 5시 그 공연 전까지는 무조건 체험이 있고요.
그러면 3시에 준공식을 하면 준공식은 언제 끝나나요?
한 4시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1시간 공연, 1시간 체험하는 거예요?
공연을 하고 체험은 지금 2층이 공연장이고 3층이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이다 보니까 아이들은 이제 그 어른들과 같이 네, 체험은 할 수 있어요.
준공식 할 때도 위에서 체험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러면 참여하시던 분들이 100%는 아니지만 그래도 청소년 문화센터가 이렇게 운영이 될 것이다라는 방향성 정도는 또 충분히 보시고 갈 수 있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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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그날만 전시와 체험을 하는 것이 아니고 전시는 지금 그날부터 상시로 지금 잡고 있고요.
네. 네. 상시, 네.
네. 그리고 체험 기간은 그 준공식 당일과 그 다음 주 토요일도 조금 이렇게 할 계획에 있습니다. 우선은.
그러니까, 준공식 하는 금요일 하고 그 다음 주 토요일 이렇게 되나요?
네. 공연과 더불어. 네. 네.
그 다음 주 토요일이 11일이죠?
1일입니다. 네.
네, 좋습니다.
1일은 이제 또 작은 공연 준비했던
11일 또 공연과 체험이 있고 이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 청소년 문화센터가 오픈식을 하면 지금 준공식을 하는 것이고 제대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실험을 해서 완벽하게 개관식을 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지속적으로 이런 활동들이 일어나겠죠?
네, 있을 예정입니다. 네. 네. 그럼요. 저희 전의 청소년들 또 아이들이 좀 기댈 수 있고 좀 쉴 수 있는 공간이 됐으면 좋겠고요. 쉬면서 그냥 쉴 수는 없잖아요. 체험도 하고 <laughs> 잠시 쉬기도 하고 구경도 할 수 있는 좀 편안한 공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시민들에게 전영옥 기사님, 청소년 문화센터 개관과 관련해서 부탁드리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짤막하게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네. 전의면에서 농촌 중심지 활성화 사업을 하면서 만들어진 청소년 문화센터는 전의 지역에 살고 계신 분들이나 전의 지역의 청소년들뿐만 아니라 소정면이나 전동면에 계신 분들께서도 당연히 이용을 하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신도시 분들도 오셔도 되잖아요.
더 나아가서는 신도시에 계신 분들이 세종 지역의 그 신도심만 있는 것이 아니라 원래 오래오래 전부터 있었던 그 지역의 문화를 느낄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말뿐만 아니라 방학이나 이제 이런 그 조금 시간의 여유를 가지고 참여할 수 있는 캠프도 계획 중에 있기 때문에 많이들 관심을 가져주시고 홈페이지 전의.com을 검색을 해보시면 저희 소식도 함께 보실 수 있으니까요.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장코디님, 그 북세종 쪽에서도 또 문화센터 이 부분을 또 준비를 하고 계시잖아요. 북세종 하는 데 있어서도 그 전의면의 활동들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어떠세요?
네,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어린이들 생각해보면 우리 북세종에서도 어린이들 타겟으로 해서 아주 깊숙하게 했던 프로그램들을 좀 한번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어떠세요?
좋은 생각인 것 같습니다.
뭐 이상한 거 먹었어? <laughs> 네, 좋습니다. 다시 한번 공지드리겠습니다. 12월 3일 금요일 오후 3시에 전의 청소년 문화센터에서 전의 청소년 문화센터 개관식과 더불어 전시 그리고 상시 체험을 합니다. 오후 5시에는 피디 명인의 또 멋진 연주 공연까지 함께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시간을 내시고 짬을 내셔 함께 앞으로 계속적으로 우리들이 쓸 공간을 찾아가 주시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바탕화면에 있어요. 파일.
파일이요? 아까 봤어요. 한참 손 들고 봤는데, 예, 마무리하는데 끊고 그래.
다 끝났는데.
네, 좋습니다. 아이들이 행복한 전의 그리고 아이들이 행복한 세종 기대해 보면서 오늘은 전의면 농촌중심지 활성화 사업 성수훈 사무장님과 전의 사회적 협동조합 천영옥 이사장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11월 둘째 주 도시재생 주간브리핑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